이제 이동이 되느냐, 이 부분을 좀 잘 보면서 투자를 하시는 게 유효하고, 지금은 주식시장 떠나야 됩니다. 그리고 부동산 시장도 떠나셔야 돼요. 제가 볼 땐 그래요. 뭐 기초적 분석이다, 기술적 분석이다, 그래프 보시고 뭐 어떤 회사의 뭐 성장성, 실적 이거보다는 큰 추세가 지배하는 그런 자본시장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부동산 중국도 안 좋고 저희 나라도 안 좋고 미국도 상업용 부동산 뭐 폭탄이잖아요. 자산 가격이 많이 빠져야 돼요. 빠져야 되고, 지금 독일도 주식시장이 많이 올랐다가 최근에 많이 빠졌어요. 전 세계적으로 자산 가격이 빠지지 않겠느냐. 관세를 떠나서 일정 부분 자산 가격이 어느 정도 안정화된 다음에 다시 세계 경제가 자리를 잡는 그런 형태로 가지 않을까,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. 네, 주말 잘 보내시고요. 대한민국이 민주주의 국가로서 모범을 보였지 않습니까? 절차적으로 국민의 집단지성이 자랑스럽고요. 다음 세대가 벅찬 마음이 있을 수 있는 그런 대한민국을 만들어 나가기 소망하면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